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역대급 원피스 모드를 가져왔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원피스 모드를 좀 해볼 건데, 제일 처음으로 어, 저희가 될 수 있는 캐릭터들 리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해군의 능력이에요. 첫 번째는 하얀색 신사의 로브루치입니다. 이거 캐릭터 좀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일단 타격, 차! 정권찌르기, 정권찌르기 발로 차버리기, 그리고 연속 때리기, 람각.
오, 발차기. 어.
야, 람각은 이거 오, 파괴를 하는데요, 블록을?
오. 저기 말한테 써보자.
좋아!
오!
<laughs> 야, 이거 대박인데!
<laughs> 그냥 에너지파 아님?
다음은 현재가 다음 해군 소개할 건데요. 해군 대장 후지토라! 와, 뭐야 이거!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이요!
아, 중력을, 잠깐만요. 여기 주민 좀 놔둬볼까요?
이야, 뭉개뜨려버리기!
아, 중력에 뭉개지는구나.
오. 이렇게 한 번에 다 뭉개뜨려버린 것 같아요, 앞에.
이야, 쫀다. 다음 스킬도 있나요?
다음 주민.
오, 야, 다음, 다음.
마세! 다음.
오, 뭐야?
우와, 뭐야!
야, 이게 뭐야?
우!
우와! 아, 근데 이게 명중률은 안 좋네.
어. <laughs> 이거 바로 앞에 있는 주민이 안 죽었네.
아, 그니까.
니네 운 좋은 줄 알아라, 니네.
아, 운이 좋아요.
다음.
또 있어?
이야!
야, 하늘에!
와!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이야!
이야, 쩔어요! 주변에 있는 거를 하늘에 있는 메테오로 그냥 날려버리는 스킬이네.
주민 멸종됐어.
자, 지금까지 해군의 능력이었고요. 이제부터는 더 레전드로 갑니다. 해적의 스킬로 가보자고요. 해적이 진짜 메인입니다. 일단 조로 옷 입어. <laughs> 야, 이거 <laughs> 아, 이게 가슴박 왜 뚫려있냐 이거?
어, 어머, 가슴골 봐.
짜잔! 야, 삼도류 미쳤다!
이야. 그래, 그래, 여기서부터지.
오니기리, 도깨비배기. 와우!
와.
야!
와, 제가 주민 소환 해드릴게요.
어, 좋아요. 이거 주민 소환해야 돼요.
<laughs>
갑니다. 우와! 어, 근데 그렇게 세진 않네요.
오, 약하네요.
이번엔 토라기리.
<laughs>
우와!
오! 와, 역시 간지.
이제 타스마키. 아, 회오리.
아.
검격을 하늘로 올려서 회오리를 치네요. 다음 것도 있어요. 우와! 야, 이거 쩌는데?
와!
우와!
이야!
칼날.
건박 회오리 치는데?
우와! 또 있어, 또 있어.
오!
오, 아.
야! 어, 여기까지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야.
와! 야, 이거 쩐다!
개간지난다.
자, 여기까지 조로였습니다. 다음은 현보입니다. 보여줘! 오!
오!
야, 기본 타격에 불 데미지가 있는데?
오, 근데 빠로라 그런가 기본 공격도 다르긴 하네.
어, 그러네. 오, 겁나 빨리 때려!
오씨. 야, 대가리 후려치기!
야, 너 모터, 모터 달거 아니냐, 모터?
<laughs> 자, 다음.
잠깐만요. 이러면은 능력이 좀 궁금해지는데 능력 한번 보여주세요. 오!
오!
불이 될 수 있어.
각, 각. 아, 이동기 같은 거네, 약간.
아, 이런 식으로. 다음 거.
아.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볼래.
불주먹 같은데요?
불주먹 한 번 더. 어, 야!
오!
오, 야, 진짜 불주먹이 날아가네.
오야.
다음 것도 있나요?
다음.
오! 야, 불기둥!
오! 이건 요쪽 가서 써야겠네. 이야!
우와! 아니, 근데 현재님, 그, 날아다닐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러네. 불 돼서 날아다닐 수 있네.
어!
<laughs> 우와! 다음은 검은 수염! <laughs>
<laughs> 와, 진짜 수염 생겼네.
크로우즈라고 해가지고 당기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오, 오!
오, 당긴 다음에 죽여요!
연계 보소.
크로우즈!
빵.
블랙홀.
오.
오!
이야, 제가 주민 소환해드릴게요.
한 번 더! 블랙홀. 우와! 우와! 야, 쩐다.
와!
근데 이게 능력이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게 끝이에요?
어, 두 개밖에 없는데 깔끔해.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여러분? 몹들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몹은 바로 어, 로브루치입니다. 아까 전에 내가 몇 개 보여줬었잖아.
짜잔.
근데 진짜 성격 개더러워 보여. <laughs> 자, 다음은 조로입니다.
오. 어, 이제 서로 인식한 것 같아요.
인식했어요. 와, 조로가! 오, 검 임팩트부터가 다릅니다.
이야!
우와, 야, 누가 이길지 궁금하지 않아?
무투 대 검사. 어?
오, 필살기! 우와, 야, 검은색 옷 입고 있으니까 진짜 간지난다.
이야!
오, 루치 변신했어요!
이야! 오! 호랑이 변신했다!
심지어 각성 상태입니다! 우와! 야, 이게 뭐야?
우와.
잠깐만, 각성을 했으면은 조로가 불리한 거 아닌가? <laughs>
아, 근데 조로도 그만큼 세가지고 혹시 몰라요, 이거?
그죠, 그죠. 어, 야, 진짜 상남자의 싸움입니다, 이거. 둘 다, 아, 조로가 이겼어요!
오!
야, 이게 뭔 일이야? 자, 다음 대결은요, 후지토라, 따단, 사보!
어? 후지토라가 바로 스킬 썼는데요?
어우, 싸웁니다!
아, 사보도 가만두지 않습니다. 어, 메테오!
우와! 바로 meteor!
어, 메테오를 떨궜었네요. 시작부터 메테오를 떨궜어. 어, 아, 사보 여기 있어요. 다행히 자연계입니다, 사보는. 어, 불주먹! 아, 근데 느낌만 보면 후지토라가 질 것 같은데?
이야. 빠, 빠따네. 검.
아, 야, 불공격까지. 어?
어?
아, 사보가 졌어요!
서보 죽었어.
자, 주인공 루피가 등장합니다. 야, 카이도!
이야.
<laughs> 야, 엄청 무섭게 생겼지?
오.
시작합니다. 와, 배양색 베기를 뽑고!
와.
와! 어, 내려 찍어요! <laughs> 와!
와!
와! 엄청난 속도로 치고받고 시작했습니다. 와! 아!
어?
루피가 졌는데요?
<laughs>
한 번 더! 아직 모르거든요, 이거. 아, 내려 찍어요! 아!
이야!
야, 카이도 개쩐다, 진짜. 자, 난타전이 이어집니다. 난타전, 난타전! 아, 근데 루피가 왜 지죠?
아, 그냥, 그냥 발리는데요?
어, 지면 안 되는데.
<laughs>
자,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직 또 빅매치가 남아있거든요. 여러분 기대해도 좋습니다. 샹크스! 짜잔! 야, 별거 없는데도 멋있어 보여요. 티치예요!
오.
자, 바로 싸움 시작합니다! 아, 검은 수염이 타격을 하고 있어요.
어, 스킬을 안 써요?
아, 스킬 썼습니다!
어, 썼다!
블랙홀! 하지만, 와, 돌려주기까지.
오.
어, 샹크스!
오!
와, 가부살이 아니야, 저거! 야, 이거 상황 대 상황이라 그런지 좀 볼만하네. 오.
요.
오. 아, 블랙홀에, 어, 날라갔어요.
오, 끌어당겼어!
어디 갔죠?
오!
아, 저기까지 날라갔어요. 와. 한 번 더. 와! 저게 진짜 가부살이죠?
와!
어?
어, 죽은 것 같아요?
아, 갔어요.
<laughs>
야, 샹크스의 승리입니다.
이야, 역시 간지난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마인피스의 다양한 몹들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끝내면 살짝 아쉽죠. 이제 현재님이랑 저랑 대결을 할 겁니다.
그렇죠.
자, 현재님 딱 세 번 할 거고요. 세 판 하고 먼저 두 판 이기는 사람이 오늘의 승자예요.
오케이.
자, 그럼 전설의 능력 정하기 시작합니다.
덤비시죠?
야, 어떡하냐.
뭐, 먼저 뽑으실래요?
네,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하! 비수 비수.
오?
와, 비스킷 열매네.
아.
아, 별론데?
다음.
조로?
조로인 것 같은데요?
아! 저기 상자에서 꺼내 오시고.
아.
야, 큰일났다. 아, 왜 하필 그 많고 많은 열매 중에, 아, 왜 이런 열매야? <laughs>
와, 비스킷 비스킷 열매.
아, 뭐.
와, 부러워.
나와라 비스킷 전사! 짝짝짝! 가자! 공격!
이야!
<laughs> 야, 이길 수 있겠냐?
와, 저기요.
이길 수 있겠냐?
잠깐만. 아, 저게, 아예 개사기잖아, 저거.
<laughs> 나와라 비스킷 전사 한 마리 더! <laughs> 오, 오, 잘하는데?
이야!
나는 도망만 다니면 돼. <laughs> 아! 아!
거기 서라!
나와라 비스킷 전사! 아, 지금은 경험치 없어.
아!
나이스!
아!
<laughs>
아니, 저거 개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사기 능력이었잖아.
아니, 조로 가지고 거기까지밖에 못하면 어떡해요. 자, 다음은 현재님 먼저 뽑아보시죠.
그래요?
어? 카이도다.
어, 이번엔 카이도네요.
일단 최대한 카이도 느낌 내게 장비 같은 거 좀 착용해보세요. 현이도, 어, 현이도 이거 좀 이따 보여주시고. 다음은 나! 어? 이거 뭐지? 어, 중력 중력 열매다.
아, 후지토라.
저 후지토라예요. 로지토라 갑니다. 로지토라 대 현이로, 현이로, 현이로. 오케이.
현이도.
오케이. 자, 그럼 바로 시작한다. 중력.
어, 안 가면 그만.
오, 안 오는데. 안 와? 안 와? 아, 나 도망간다.
어, 난 좀 빠르다.
모코!
이야!
자!
오! 이야!
어! 여기다!
이야!
자! 해치웠나?
어디 갔어?
이제 버텨!
안 돼!
메테오가 온다! 자!
아! 우와!
어떻게 됐어?
오, 좀 센데?
어, 살았어?
오, 센데?
어떻게 저걸 맞고 산 거야? 아! 피해. 자!
아하하!
와, 죽을 뻔했다. 자, 만약에 마지막 싸움 이기면은 비긴 걸로 해드릴게요.
오케이. 내가 이제, 내가 이번엔 이긴다.
제가 확, 그래 그래 내가 확실하게 이겨줄게. 뭐야?
비밀.
잠깐만, 약간 붉은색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그리가 열매야.
메라메라 놈이죠.
자연계 열매잖아. 오케이, 한번 간다.
아하하하하.
제발 쫑가. 아, 샹크스다.
어? 아니, 질 수도 있겠는데? 시작했으면.
샹크스 정도면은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laughs>
아하, 야, 넌 진짜 끝났다. 너 어떻게 이길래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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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더듬이 뭐임?
어둠이라니.
<laughs>
자, 로크스 대 현보 준비하시고, 나전!
히켄!
아, 야, 야, 야,
<laughs>
패왕색 패기!
뭐, 뭐. 오.
어설트 어떻게 아!
히켄!
자!
오, 뭐야! 옆!
날라가기 전에 스킬 가무사리!
오!
아! 가무사리!
아하!
그거지! 난 이때를 기다렸어!
좀 세구만.
엿!
이야!
찻! 찻! 찻!
이야, 불기도!
아! 찻!
이야!
가무사리!
와!
이겼다! <laughs> 야, 마지막에 가무사리라서 다행이다. 자, 나머지 능력은 저희가 못 보여드린 게 몇 개 있는데 빛빛 열매랑 도톰도톰 열매 안 보여드리지? 갑니다. 하나, 둘, 셋, 시작! 패드호!
레이저.
아! 야, 레이저 미친 거 아니야?
레이저.
패드호!
레이저.
아!
이야!
아! 야, 빛빛 열매 미쳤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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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타격!
야. <laughs> 이야!
에라 모르겠다. 그냥 타격!
타격, 타격, 타격,
그냥 타격! 다다다다다다다!
타격, 타, 타격,
패드호! 어, 아, 아, 야, 아무리 멀리 있어도 닿는구나!
타격! 그것까지 날아가나 봐요.
아! 와! 아, 아, 진짜 체력 얼마 없어요, 쟤야.
아, 내가 좀 잘 맞추는 듯.
아! 아, 뭐야, 너. <laughs> 아, 우타 옷을 왜 입어?
<laughs> 아, 엔딩이니까 입어보는 거죠.
아, 진짜 뭐야, 저 목에 소세지 주렁주렁 달고 있는 거 저거.
제 머리예요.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원피스 모드 리뷰를 해봤습니다. 최근에 또 원피스 모드 중에서 가장 또 괜찮은 모드가 나온 것 같은데요. 근데 살짝 아쉬운 거는 주인공 능력도 또 추가가 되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맞지, 맞지.
점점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으니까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거 말고도 저희가 또 원피스 컨텐츠를 또 준비 중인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그 컨텐츠나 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